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아마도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아, 테슬라 어떻게 놓쳤네? 테슬라 아, 해가지고 은퇴할 수 있었는데, 아, 회사 때려칠 수 있었는데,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제이의 테슬라, 테슬라 지금이라도 사야 돼? 라는 생각을 하신 분도 있고, 어, 그리고 제이의 테슬라는 뭘까? 그래서 박세익 전무님도 저도 그 되게 유명하신 분이고 저도 존경하신 하는 분이기도 한데, 이제 어그로 그렇게 끌죠. 제이의 테슬라는 뭐 우버를 말하기도 하고 그러셨죠. 우버를 말하기도 하고 에어비앤비도 얘기하셨나? 잠깐 모르겠는데 우버는 확실히 얘기하셨어요. 제이의 테슬라는 우버일 수도 있겠다라는 게 이게 작년 하반기 영상 중에 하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저 또한 제이의 테슬라 무엇일까? 근데 지금 테슬라 사기에는 아직도 전기차가 어, 전 세계에 깔려 있지 않지만 어, 지금 주가가 너무 높은 것 같은데? 라는 이제 이런 고민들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 또한 이런 고민들을 계속 하고 있답니다. 근데 이런 와중에 테슬라 샀어야 된다 하면서 그럼 제이의 성장주를 찾아야 된다, 지금이라도 테슬라 사야 되냐, 이런 생각에만 꽂혀 있으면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걸 못 볼 수가 있어요. 뭐냐? 너무 성장주에만 올인하고 있으면 너무 우리가 똑같잖아요. 사람이 너무 거기 한 곳만 보고 있으면 주위에 좀 시선을 돌릴 여유가 없는 거죠. 너무 한 여자만 사랑하다 보면은 <laughs> 질투감에 사로잡혀서 될 것도 안 돼요. 연애도 잘 안 되고 헤어지게 됩니다. 그랬기 때문에 <laughs> 주식도 똑같아요. 우리 사람이 너무나 한 곳에 올인하다 보면은 여유가 없어지고 주식 투자를 실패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제가 최근에 많이 하고 있거든요. 역시 테슬라 대단하죠. 사실 이게 액면 분할, 주식 분할을 했었잖아요. 사 분할했나? 네 조각 오 분할했나? 애플하고 같이 해가지고 좀 헷갈리는데 아마 사 분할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그 주가는 예전 그 분할했던 수준이죠. 원래는 지금 작년 사월만 샀었어도 원래 작년 사월이 이거 다섯, 다섯 배였을 거예요. 오백 달러, 오백 달러 수준이었어요. 저 또 이때 오백 달러 수준이었을 때 받고 칠백 달러까지 갔었을 때 다시 오백 달러 오면은 사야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결국에는 이게 지금 백에서 칠백 달러, 팔백 달러까지 한때 갔었죠. 그래서 세, seven bagger 또는 eight bagger 이때만 샀었어도 작년 삼월, 사월에만 샀어도, 샀었어도 eight bagger를 먹을 수가 있었던 거죠. 아, 보기만 해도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가슴 너무 아파요. 은퇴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이 사태를 보고 소-, 솔직히 저도 어떤, 원래 저는 차트를 안 보고 약간 장기 투자? 뭐 워런 버핏처럼 가치 투자하는 거 되게 단타 되게 싫어하고 그런 책, 책들도 그런 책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차트 분석 몰라요. 뭐 어떤 이동 평균선 이런 거 잘 모르고 그래, 그러는데, 아, 지금 여기 차트가 나오는 것은 아, 주식의 흐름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이거 인베스팅 닷컴에서 그 캡처해온 사진이고요.
약간 생각이 바뀐 게, 그렇다고 차트를 보자는 게 아니고 역시 주식의 대세 상승이라 그러잖아요. 추세라는 것은 이거는 기술적 분석의 그 추세랑 다른 거예요. 추세, 대중 심리에서 아, 전기차가 엄청 갈 것 같아, 일론 머스크란 놈 대단한데 라는 대중의 심리가 작용해서 여기에 돈이 몰리게 되고, 그걸 또 조장하는 게 펀드사, 대자본들도 더 돈을 넣으면서 더 오르게 함으로써 이걸 더 조장해서 사람들 불나방처럼 거기에 모이게끔, 돈이 돈을 더 벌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만드는구나. 그래서 전기차가 이슈일 때는 전기차에 약간 어, 탑승하는 것도, 그 대중 심리를 이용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완전 단타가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것은 뭐 한 육 개월? 일 년간의 트렌드, 중, 중심에 있는 트렌드를 좀 따를 필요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그러긴 들, 들긴 들었어요. 앞으로, 앞으로 또 어떤 트렌드가 전기차 말고 또 어떤 새로운 트렌드가 또 우리한테 다 오겠죠. 그러면은 그 트렌드에 또 맞춰가지고 사람들, 어, 이것 봐라 라고 하는 초창기에 발을 빨리 선점할 수 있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투자 방법 중에 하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흔들리지 말고, 저도 칠백팔십 달러대 제 영상 옛날 거 보면은 작년 오월 달인가 유월 달에 칠백팔십에 테슬라 물렸다가 Melon Mask 트윗, 우리 주가는 너무 비싼 것 같아 라고 해가지고 하루 만에 뭐 십오 퍼센트 빠져가지고 엄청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회복하자마자 파, 팔았다 라는 그 영상을 남긴 게 있는데, 만약에 그때 산, 그때 이 주, 삼 주밖에 안 샀어요. 세 주를 그냥 샀다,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칠백팔십이니까 거의 천 달러다 보면은 네 배가 올랐으니까, 어, 천 달러, 천 달러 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이었죠. 그러면 네 배 그냥 놔뒀으면은 그래도 뭐 별로 못 벌었겠지만 그래도 천이백만 원 정도가 되, 됐을 텐데, 뭐 사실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때는 어, 단타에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우직하게 육 개월 정도 가지고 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땐 전기차가 트렌드였기 때문에. 지금도 트렌드이기 때이지만 이제는 좀 거품이 좀 빠지기 시작했죠. 음, 한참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제가 너무 이제 테슬라, 테슬라 성장주만 빠다 보니까 사실 지금 뭐 제가 관심 있는 뭐 종목들이 몇 개 있어요. 뭐 저는 채식주의, 비건을 엄청 하진 않지만 사람들이 계속해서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건강에 대해서 계속 관심이 많아지고 좀 더 웰빙 라이프를 즐기지 않, 않아요? 그래서 비욘드 미트 되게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시장의 확장성을 봤을 때는 되게 긍정적으로 봐서 일부 금액 되게 소액으로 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너무 성장, 근데 정말 오 년 뒤, 십 년 뒤에 비욘드 미트가 대박 터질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로 뭐 사람들이 별로 관심 없어가지고 밀릴 수도 있고, 아니면 제이의 비욘드 미트가 나와서 그게 더 대박 날 수도 있고, 알 수가 없잖아요. 얘가 진짜로 일 년 뒤에, 그러니까 성장주의 함정은 이게 어떻게 갈지 모르겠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관심이 있는 게 뭐죠? 기존에 잘 익히 알려진 기업인데 저평가죠. 아직 주가가 너무 낮아 라고 해서, 어, 흔히 혼란을 하, 있긴 한데 가치 투자자들은 쌀 때 산다. 쌀 때 산 건 맞는데 무조건적인 대다, 대중들은 잘못 판단하는 게 무조건적으로 너무 싼 것만 사잖아요. <laughs> 원래 이 가치, 주, 기업의 가치보다 주, 주가가 너무 싸다라는 걸 저평가주라 그러는데, 그냥 싼 거. 진짜 재무가 쓰레기야. 근데 싸. 그걸 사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차, 시세 차익을 수련하려면 그걸 가치 투자로 오해하시는 분이 많은데, 뭐 무튼 제가 이제 미, 여기는 에이엠씨라고 미국의 씨지브이예요. 근데 에이엠씨가 그러니까 아메리칸 가운데 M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C 시네마일 거예요. 그래서 미국 극장이에요. 극장인데 여기에 관심을 언제 가졌냐? 제가 원래 씨지브이 영화 엄청 영화 강이거든요. 그래서 씨지브이에 맨날 가는데 이게 이제 지난 일 년간의 씨지브이예요. 근데 제가 천이백, 만 이천 원 할 때 봤었는데, 만 오천 원 할 때 봤었는데, 얘가 어느 순간, 아, 바로 코로나가 막 터졌으니까 삼월에 극장 바로 가기는 이제 문제가 있으니까 조금 지켜보다가 나중에 사야지. 그런데 갑자기 <laughs> 그 갑자기 보세요. 삼월 여기 보시면은 네, 갑자기 그래서 제가 한 만 오천 원 정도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얘가 갑자기 사월 육일 날 만 칠천 원? 그 다음도 계속 이만 원까지 계속 올라가잖아요. 오라, 놓쳤다 라고 생각했어요. 이 당시에는 너무 많이 올랐는데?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후로도 그 이만 원 밑으로는 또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많이 안 내려와요. 지금은 어, 어디 거였죠? 여기 옆에 차트 보시면 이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이전의 차트만큼 거의 회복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은 어느 시점이다? 예, 매도 시점이죠. 사실 더 이상, 어, 이미 기대 심리가 반영된 상태죠. 그래서 사실은 만 오천 원에 사신 분들은 뭐 말 그대로 투배거는 먹었죠. 두 배. 그래서 제가 어, 만 칠천 원까지 올랐을 때도 사실 지금 관점에서 보면은 늦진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어 그러면은 한국의 씨지브이 놓쳤으니까 전 세계에 근데 극장 얼마나 많아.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그래서 옛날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에이엠씨 미국의 미국은 헐리우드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중국의 극장도 있긴 한데 중국의 극장은 왠지 약간 뭐 신뢰가 안 가기도 하고, 미국이 헐리우드이기 때문에 미국의 극장이야말로 최고인 것 같다, 헐리우드 아니야 라고 해서 찾은 게 에이엠씨였어요. 에이엠씨가 아마 미국에서 가장 큰, 어, 극장 체인 중에 하나인 걸로 알고, 알, 그때가 파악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 에이엠씨 찾아보니까 말도 안 되게 지금 이제 최근 일 년간 회복세예요. 물론 이게 게임스탑 아시죠? 게임스탑하고 에이엠씨가 게임스탑에 파묻혀가지고 크게 언급이 안 되는데, 저는 에이엠씨가 작년 삼, 사월 달부터 계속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일 년 내내 지켜봤어요. 일 년 내내 보시면은 이 점, 제가 처음 발견했을 때가 일 점 팔 달러까지 갔었으니까 이게 뭐 일 점 구, 오십이 주 변동폭 있죠. 제가 처음 바, 발생했을 때 일 점 구 달러 이 정도 했어요. 그냥 이 달러였죠. 근데 코로나 이전이 팔 달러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아직 오, 포백원이나 먹을 수 있네 라고 해서 되게 관심이 갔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너무 이렇게 보시면 지금도 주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계속 또 빠지고, 그러니까 그 십일, 십이월에 보면은 칠, 칠 달러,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 주가를 거의 회복을 했다가 올해 또 십이월 달에 이천 년 십이, 십이월 달에 그리고 올해 일월 달까지만 해도 또 이 달러 또 빠져요. 그러니까 야, 이 주식은 못 가지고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많이 빠졌었죠. 사실 그래서 오 년치 쭉 봐가지고 코로나 이전 제가 팔 달러 정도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십구 년 십이월 정도 보면은 코로나 오기 전 한 삼 개월 이전에 보면은 칠 점 이 달러였어요. 그전에는 더 어마어마했죠. 근데 이제 사실 이천십칠 년도에 이십오 달러 수준까지 갈 수 있느냐는 question이죠. 왜 question이냐? 영화 수익이 그 정도, 이, 이 극장의 수익이 계속 어떻게 보면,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 주가의 흐름이 영화관 수익이 어느 정도 정체 상태에 있, 있었기 때문에 그 영화 체인들도 좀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닥 재미가 없다라고 하면서 주가가 많이 내려오기 시작했었죠. 그래도 보시면은 십팔, 십구, 십구 년 동안 한 이 개년 동안 비슷한 수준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죠. 십일, 십일 달러 내려와도 팔 달러 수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적정 주가를 저희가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앞으로 성장성, 그러니까 뭐 아마존이나 뭐 구글이나 이런 것처럼 뭐 테슬라나 앞으로 성장성이 엄청 기대되는 기업은 아닌 거죠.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너무 빠진 거죠. 그래서 아, 이거 살만한데? 라고 관심 가졌, 가졌죠. 그래서 제가 돌이켜 보면은 어? 코로나 지금 이제 근데 에이엠씨가 많이 올라 버렸죠. 그래서 돌이켜 보면은 어, 에이엠씨 사태로 딱 봤었을 때 제가 느꼈던 게 어? 결국에는 코로나를 극복하면 영화관이 다시 어, 회복을 할 건데, 한 스푼의 통찰력, 아주 간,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통찰력이에요. 두 번째, 사실은 제가 에이엠씨 사가지고 사실 수익도 얻었어요. 근데 뭐 어떻게 보여주기 창피할 정도의 수익, 수익 비율이죠. 백만 원어치 샀기 때문에 사실 한 뭐 십 퍼센트, 뭐 십만 원씩 벌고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근데 백만 원은 일 점, 제가 일 점 팔 달러, 구 달러 할 때 처음 봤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천만 원을 여눌 수 있었냐. 근데 그리고 작년 연중에 올, 그 작년 팔월인가 구월 중에 칠 달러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 달러 수준에서 천만 원을 사놨으면은 거의 세 배, 삼 점 오 배, 거의 네 배 정도 올랐잖아요. 그럼 사천만 원이 됐었어요. 그때 매도를 했어요. 아, 더 이상 거의 고점에, 내가 생각했던 고점에 와 있구나. 더 성장이 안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그때 매도를 하는 거죠. 그러다가 다시 올해 또 일월 달에 또 기회를 줬죠. 이 달러 수준까지 또 빠졌어요. 그때 또 과감하게 또 천만 원을 샀으면은 그 사실 게임스탑 그 사태 때문에 십육 달러까지 하루에 삼, 삼백 퍼센트 세 배 뭐, 세 배 갔거든요. 그러면 거의, 어, 십육이었으니까 이 달러에 사놨으면은 갑자기 에잇 bagger 천만 원어치 사놨으면 팔천만 원이 하룻밤에 그때 매도를 해야 되죠. 그거는 장난질이기 때문에 팔천만 원을 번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잇 bagger, 제가 계속 말하잖아요. 아, 테슬라 텐 bagger 못 먹었네? 에이엠씨 하나라면, 우리가 무시하는 에이엠씨 하나만으로도 에잇 bagger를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살려고 하면 한 스푼의 통찰력 가지고 있고 사람이 정말 과감해야 돼요. 쫓아나게 백만 원 해봤자 큰 돈 못 봅니다. 그래서 과감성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정말 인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얘기는 에이엠씨가 이렇게 지지부진하면서, 어, 왜냐면 에이엠씨를 제가 그 사실 과감하지도 못했고, 그 다음에 샀는데 또 매도를 많이 해버렸던 게, 어, 딴 데 뭐 이렇게 아마존이나 이런 거, 뭐 애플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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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주들은 저렇게 돈 많이 버는데, 어머, 여기 흐, 지지부진하네 라는 생각을 가지니까 못 견디는 거예요. 어, 얘는 언제 올라? 내가 잘못 선택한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데, 그만큼 저평가주를 가지고 있는 만큼은 언젠가는 엄청나게 반등을 한다라는 그 인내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그 어떤 주식 투자 책들 보면은 비관적이 돼 낙관적이어야 된다. 무슨 개소리야 라는 생각을 하실 때 저도 읽으면서 그런 생각했는데, 솔직히 좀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비관적인 것은 좀 약간 냉정하다. 냉정하되 한스번 통찰력으로 해서 냉정하되, 어, 이거 정말 싼, 싸다.
주가가 너무 싸다라는 걸 냉정하게 판단하고, 다만 아, 인류는 코로나를 분명 극복해, 옛날에 스페인 독감 이런 것처럼 극복해내고 그건 백신을 만들어낼 거라는 미, 미래에 대한 낙관론. 그래서 영화, 영화관에 사람들은 다시 갈 것이다. 물론 넷플릭스가 많은 부분을 대체했지만 영화관만이 선사할 수 있는 그런 오감을 완전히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코로나 백신을 다 맞고 코로나가 물러가면은 다시 극장에 다시 갈 것이라 라는 그 미래에 대한 낙관론, 회복할 것이다. 그만큼 낙관론이 있으면, 그러니까 비관적인 때 낙관적인 그런 관념이 있으면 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요. 인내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 중에 한 명인 짐 로저스, 워낙 유명하시죠. 이분이 늘 얘기했던 게 인생을 살면서 성공하고 싶다면 실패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인내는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인내는 필수적인 겁니다. 주식 투자에서도 인내는 엄청 중요한 것이다 얘기하고, 심지어 이제 그 피터 린치도 되게 위대한 어, 투자자 중에 하나죠. 이 사람은 여기 나왔지만 고객, 고객 어, 백만 명에게 이십칠 배 수익을 안겨준 살아있는 전설이라 하죠. 이분도 투자, 기본적으로 이분은 소형 성장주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말 그대로 이 소형 성장주가 과연 미래에 살아남을 것인가에 대한 question은 여전히 남죠. 그걸 잘 골라야 된다는 question이 남긴 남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죠. 근데 피터 린치도 애용했던 주식 투자 방법 중에 하나가 turnaround 주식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책에서 예로 나오는 사우스 웨스트였거든요. 사우스 웨스트가 거의 그 파산 직전까지 갔다가 씨이오를 교체해서 엄청 유능한 씨이오로 바뀌어서 그 씨이오가 결국에는 흑자로 전환시키면서 사우스 웨스트가 다시 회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주가가 거의 쓰레기 수준까지 빠졌, 빠졌을 때 자기가 씨이오가 바뀌고 그가 추진하는 경영 전략을 보고 과감하게 투자를 했는데 역시나 몇 배를 먹었다는 그 일화가 나옵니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피터 린치가 소형 성장주를 좋아하는 ten bagger를 찾아라, ten bagger란 말을 처음 만들어낸 사람이기도 한데, 이 사람도 turnaround 주식, 그러니까 에이엠씨가 어떻게 보면 turnaround 주식이죠. 이걸 되게 선호를 했습니다. 그런 투자 방법을. 매도는 언제 해야 되죠? 네, 정해졌어요. 오히려 성장주가 언제까지 폭발할지 모른다라는 그 언제 매도해야 되지? 라는 그런 것도 잘 모르는 반면 오히려 에이엠씨처럼 주가가 싸진 상태의 주식들은 매도 시점 분명해요. 왜? 코로나 이전 수준 이 도달하면은 성장주는 아닌데 극장 해봤자 뭐 극장 한 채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씨지브이가 명동에 극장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가 어, 관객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 아무리 재밌는 영화가 온다 하더라도 하, 제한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제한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수익 미래에 더 큰 성장을 보장할 수 있을 거라는 어떤 성장, 예? 아니 뭐 넷플릭스 인수한다든지 뭐 이런 뭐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은 성장의 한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매도 시점도 정할 수 있어요.
싸게 사가지고 이 달러에 사가지고 팔 달러 정도 네 배, 포 배거 정도 코로나 이전 수준에 도달하면 매도한다 라는 원칙도 엄청 쉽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저평가주를 투자하는 아주 좋은, 어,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역으로 이제 여기까지 들으시고, 그러면 앞으로 어떤 주식을 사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건 상당히 조심스럽긴 하, 하는데, 그냥 이건 진짜로 주식 투자는 개인의 선택이잖아요. 이건 제 개인적인 정말 생각이에요. 저는 보잉을 되게 좋게 봤어요. 물론 왜 하필 보잉이냐 라고 했을 때는 어, 일단은 델타도 좋게 보기는 보는데, 일단은 저평가 기준에서 델타, 제가 차트는 안 가잖아요. 델타는 지금이 코로나 이전 주식 주가 수준을 많이 회복을 했어요. 근데 보잉이 코로나 이전에 사실 삼백이십오? 삼백오십? 심지어 사백까지 갔었는데 지금 어, 이백육십구예요. 아직도? 아직도 좀 남았어요. 삼백까지 정도의 룸이 있습니다. 어, 지금 백신이 만들어졌고, 물론 부작용이 일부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아무래도 백신을 많이 맞는 인구들이 많이 늘어나고, 그럼으로써 가까운 나라끼리는 백신 패스포트라 그러잖아요. 백신 그 여권이 생겨서 백신 맞는 사람들을 여행을 하게끔 해주겠다 라고 하면 가까운 나라끼리는 통행, 여행을 가능하게끔 풀어주는 약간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주식은 확실히 기대인 것 같아요. 선 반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코로나를 극복하기 전에 아마도 보잉은 제 생각에는 삼백이십오 달러 정도까지는 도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매도를 해야 되죠. 저, 저도 약간 과감성이 부족해가지고 한 일 주 십 일 정, 전 정도에 샀었거든요. 근데 지금 수익률이 백만 원어치 샀어요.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이십육만 원 벌었죠. 그래서 아, 더 살 거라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 뭐 좀 분위기 좀 봐야겠지만 다음 주 중에 좀 더 떨어지면 오히려 좀 과감하게 좀 살 생각도 있습니다. 동시에 그러니까 코로나가 백신으로 인해서 코로나를 극복해 나갈 것이라는 것 때문에 여행주, 항공주 이런 것들이 많이 기-, 기대심을 반영해서 많이 반영 오를 것이다. 왜, 왜냐? 지금 만스닥, 만스닥을 외쳤던 게 얼마 전 아닌데 지금 미국 주식이 버블이 아니냐는 말의 정도로 너무 심하게 올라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버블 와중에서도 이 주식들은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살만하다라는 게, 버블이 터지더라도 다른 그런 테크주, 플랫폼 주들이 다 폭락을 할, 할 때 이 주식은 상대적으로 덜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심하게 폭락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전제 조건입니다. 그래서 컨택주를 사라고도 요새 많이 박세익 전무님도 많이 추천을 하죠. 동시에 좀 예측이 되실 거예요. 카니발은 좀 못 샀어요. 카니발이 최근에 너무 무섭게 올라서 무섭게 오름에도 불구하고 이십팔 달러예요. 한 번도 그 차트 한번 보세요. 일 퍼센트, 적어도 일 퍼센트씩이더라도 한 십 일 연속 계속 올랐어요. 십 일인가 한 하루 정도 좀 빠졌다가 계속 올랐어요. 그래서 야, 이거 한 번도 틈을 주지 않네? 라고 해서 너무 좀 싸게 사고 싶은데 좀 많이 상대적으로 최근에 너무 많이 오르지 않나라는 좀 두려움이 좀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이전이 몇 달러였죠? 예, 오십 달러였어요. 그러면 아직도 갭이 엄청나잖아요. 엄청 많이, 많이 남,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카니발하고 보잉, 보잉을 다음 주에 좀 떨어지면 추매를 할 거고, 카니발을 아직 못 샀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정말 떨어지면 thank you, 과감하게 좀 많이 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주식을 개인적으로 에이엠씨 사례에 빗대어 봤었을 때 상당히, 상당히, 어, 기대할 수, 기대할 만한 수익을 줄 수 있는, 아직도, 아직도, 물론 two bagger나 이렇게 안 돼요. 지금 현재는 과감하게 그 에이엠씨 사례에서 봤을 때처럼 보잉 망한다 해서 보잉이 거의 한때 백 달러, 구십오 달러까지 떨어졌어요. 그때 만약에 과감하게 사신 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미, 이미 백 달러였으면 이미 일 점 오 배, 예, two bagger 먹었어요. Two bagger 먹었고 곧, 어, three bagger 도달했을 거고, 이미 델타가 어떤 날 작년에 십칠, 십칠 달러까지 떨어졌거든요. 십칠 달러. 그날 과감하게 공포에 샀으면 지금이 델타가 제가 알기로는 오십 달러에 육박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미, 이미 이 점 오 배, two bagger, three bagger 가까이 먹었죠. three bagger까지 아니네요. Two bagger 이상을, 어, 아마 그 차익 실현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래서 한 스푼의 통찰력, 제가 뭐 말씀드린 게 대다수 뭐 별거 없잖아요. 어, 코로나 극복하면 여행주, 항공주 뜰 것이다. 근데 다 알아요. 다 아는데 뭐가 부족하죠? 예, 두 번째, 세 번째가 부족한 거예요. 과감성, 크게 못 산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인내가 없다는 거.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정말로 어우, 테슬라, 제이의 테슬라 찾아야 된다. 그래서 ten bagger도 정말 중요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two bagger를 사실 에이엠씨 하나만으로도 뭐 작년부터 계속 지켜봤으면 과감성하고 인내만 있었으면 two bagger로 해가지고 한 다섯 번 할 수 있었어요. 에이엠씨 하나만으로도. Two bagger를 다섯 번 하면은 결과는 동일합니다. 물론 여기서 뭐 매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수수료 내야 되고 이렇게 따지면 저도 할 말 없지만 단순하게, 단순하게 수익률의 비율로만 따지면은 ten bagger도 두, 두, 중요하지만 테, two bagger를 다섯 번 하면은 ten bagger에 못지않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저도 포트의 절반은 아까 비욘드 미트 말씀드렸지만 포트의 절반은 미래에 대한 성장, 성장을 믿고 투자하는 부분이 있고, 또 포트의 또 그 절반은 이렇게 저평가주를 계속 발견해 가지고 어, 갭 시세 차익 수, 수, 매도 시점을 너무 잘 고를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쉽죠, 어떻게 보면은.
공포에 사서 파는 그 포트로 많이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생각해보면은 씨지브이도 좀 아깝지만 대한항공도 아깝고, 어, 하이닉스가 한때 저 샀었어요. 칠만 칠천 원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지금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하거든요. 거의 two bagger 됐죠. 이것도 가지고 있으면 two bagger인데 라는 생각들. 어, 그래서 우리가 너무 아, 테슬라, 테슬라 때로 조기 은퇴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조기 은퇴 two bagger 여러 번 해서 조기 은퇴 하시길, 파이어족 되시길 어, 여러분 응원합니다. 제 스스로 응원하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같이 어, 성공한 투자, 행복한 투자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투, 행투를 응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